오늘 시작된 내년도 대입 수시 모집은 의대 증원에 무전공 확대까지 변수가 큽니다. 수험생들의 맞춤형 지원 전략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천춘환 기자입니다.
내년도 대학 입학 수시 전형이 시작됐습니다. 수시 모집 정원은 칠십구 점 육 퍼센트로 최근 오 년 사이 가장 높습니다. 충북 지역 대학도 학령 인구 감소 속에 우수 학생을 확보하기 위해 수시 전형 비중을 키웠습니다. 상위권 수험생의 가장 큰 변수는 의대 정원 증원입니다. 이번 수시 선발 인원이 충북대 예순 명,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예순세 명으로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충북대 의대는 지난해 이른바 N수생 비중이 칠십구 점 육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는데 올해도 치열한 경쟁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또 대학마다 최대 세 배 이상 늘리거나 신설한 무전공 선발은 이전 입시 결과가 없어 합격선을 가늠하기 쉽지 않습니다.
내가 과연 합격을 할 수가 있는지 어떤 그런 바로미터가 없는 거죠. 한 중상위권 정도 학과 수준으로 이렇게 입시 분석을 하는 게 기본적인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지난주 치러진 구월 모의고사 성적이 아직 발표되지 않은 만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최대 여섯 차례 지원 기회에서 다양한 경우의 수를 꼼꼼하게 따져 맞춤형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최저학력 기준 확대로 영향력이 커진 수능도 소홀해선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어, 마지막 경쟁률을 확인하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어, 그런 자세가 필요하겠고, 또 소신 지원도 어, 필요하고 또 안정 지원도 아, 필요하겠습니다. 적절한 안배가 아, 중요하겠습니다.
의대 증원과 무전공 확대 등 새로운 입시 변화 속에 수험생들은 원서 접수 마감까지 치열한 눈치 싸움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천춘환입니다.